한국 학생 99%가 해본 것 TOP7. 입시덕후. 한국 학생들 주제 추천해줘라. 어렸을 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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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안 해본 사람 있습니까?
음.
설마 한국 학생이라면 다 해봤을 거라고 믿어요.
아주 좋소.
내가 어린이였을 적에 제일 많이 했던 건 뭔지 추억팔이 하면서 영상 끝까지 봐라.
음.
그 전에 잠깐! 이번에 입시덕후랑 소통할 수 있는 커뮤니티가 생겼다는 소문 들은 후먼 있나? 그곳은 바로 유니버씨티. 여기서 주제 추천하면 선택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던데 후먼들의 싱크비 기대 중이다. 외에도 이런 것들도 가능하다니 다들 한번 써봐라. 후! 이걸로 장난 안 쳐본 사람 없을걸? TOP7 필기구로 장난치기. 누구의 필통에나 필기구는 있죠. 지금부터 제가 필기구로 할 수 있는 장난을 쭉 불러드릴 테니 제일 공감되는 거 댓글에 적어봐줘요. 다색 볼펜 모든 색 동시에 누르기, 5와 10 맞춰주는 건 필수다. 샤프심 천장에 붙이기, 이건 구경하는 게 꿀잼이었지. 샤프심 교과서 사이에 넣고 도로록 긁어서 뽀개기, 친구 책에 하는 게 국룰이다. 폼 잡으면서 펜 휘리릭 돌리기. 그나저나 샤프 뒤에 달린 지우개는 절대 사수. 누가 훔쳐가거나 흔적 묻혀오면 극대노 버튼 팍 누른다더라. 후! 하나 둘 셋 찹! TOP6 점프해서 천장 터치하기. 그 시절 우린 왜 높은 곳에 대한 갈망이 있었을까요?
음.
손이 달랑말랑하는 버스 손잡이를 잡고 싶어서 안달복달하고 굳이 굳이 제일 높은 철봉에 매달리고, 이런 행동의 일환으로 교실 천장을 팍 치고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와다닥 점프해서 하이파이브 좀 쳐봐야 너 좀 신나게 놀았구나 하고 인정받았었죠. 어쩐지 학기 말만 되면 교실 천장 부서져 있던데 범인이 바로 후! 횡단보도 흰색만 밟으면 소원 이뤄짐. 진짜임. TOP5 땡땡만 밟고 걷기. 평범한 등굣길도 퀘스트 범벅 현실 게임으로 만든다는 K 어린이들. 보도블럭 선 안 밟고 걷기, 횡단보도 흰색만 밟기, 5월 흰색 안 밟기 등의 규칙을 창조합니다. 여기에 옵션을 더해 흰색만 밟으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믿는 친구들도 있었죠. 학교 가다가 친구가 붙잡아서 블랙 존에 발을 디디게 되면 이건 무효 하면서 내 맘대로 게임을 리셋하기도 합니다. 뭐 어차피 혼자만의 고독한 싸움이니 뭐라고 할 사람도 없겠네요. 후! 메타몽 변신! TOP4 교과서 튜닝하기. 반듯반듯 깔끔깔끔한 교과서 어림도 없지. 교과서 받자마자 네임펜 꺼내들고 도덕은 똥떡으로, 국어는 불마로 휘리릭 바꿔주는 게 국룰이에요.
Okay.
수업시간에 페이지 넘기다가 그림이나 사진이 나오면 바로 리터칭 들어갑니다. 미용실 원장님 마냥 머리도 붙여주고 화장도 해주는 건 옵션이라더라.
Okay.
후! 김밥 말아 김밥. TOP3 가방끈 돌돌 말기. 주문한 떡볶이를 기다리고 있으면 내 손 위에서 알짱거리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요 끈. 특히 어렸을 때는 가방끈을 바짝 줄이니까 남는 끈이 아주 주렁주렁이었죠. 그럼 또 이걸 돌돌 말아주는 게 제맛 아니겠습니까?
아주 좋소.
롤린롤린 말다가 주르륵 푼 다음에 반대쪽으로도 한번 싹 말아주면 시간 순삭 갱이득. 후! 소잇 소잇. TOP2 지우개 찌르기. 지루한 수업시간 수업을 열심히 듣기는커녕 어디 시간 때울 거 없나 하며 눈알을 도르르 굴립니다. 이때 가장 만만한 지우개가 표적이 되곤 하죠.
Okay.
연필이나 샤프로 지우개를 쿡쿡 찌르다 보면 그 감촉이 얼마나 좋은지 feeling so good에 빠져 한참을 찌르고 나면 내 지우개는 어느새 달마시안이 돼버립니다. 심이 지우개 속에 박히면 그거 열심히 발굴하다가 수업시간 끝나는 건 보너스. 후!
TOP1! 선풍기에 대고 으아 하기. 여름이 되면 꼭 해야 할 일이 하나 있습니다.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놓고 이불 덮기.
아주 좋소.
바로 선풍기에 대고 으아 하기. 목소리가 자동으로 바이브레이션 되는 게 왠지 재밌어서 한참을 그 앞에 앉아있죠. 그러다가 선풍기를 마이크 삼아 노래를 불러 제끼기도 합니다. 아, 나 이러다가 MSG 워너비로 발탁되는 거 아니야? 아, 바람을 온몸으로 맞으며 미쉐린 빙의하는 것도 꿀잼이었는데 기억나니?
아주 좋소.
후! 뭐라고요? 여기 나온 거 하나도 안 해봤다고요? 축하합니다. 당신을 1%의 학생으로 인정합니다. 그럼 구독하시고 주제 추천해줘요 여러분. 바이! 평소에 학교 생활하면서 진짜 궁금했던 주제나 입시 덕후가 다뤄줬으면 하는 게 있었다면 댓글이나 인스타 DM으로 보내주세요. 제가 빅데이터와 팩트로 무장해 알려드립니다.